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11회가 방송되었는데요. 서동희가 배달을 하고 난 뒤에 출발하려고 하자 백승주가 막아서면서 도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옷 좀 만들어달라고 하는데요. 이 기회로 인해서 서동희는 인하패션에 들어가는 계기가 됩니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서동희의 능력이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조만간 서동희의 이 능력을 백승주가 상당히 질투하게 되는데요. 백승주 본래가 착한 본성을 갖지 않아서 서동희를 눌러버릴 상황을 만들게 될 겁니다. 서동희의 디자인을 보고 자신이 한 것처럼 디자인을 빼앗아갈 수도 있고요. 한편 강차열은 장현석을 만나서 돈을 좀 구할 수 있냐고 부탁하는데요. 안 그럼 인하패션에 들어가야 한다며 걱정하자 장현석은 원래 니네 아버지 회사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니 1년이라도 한번 버텨보라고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해서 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차열은 마음을 새로 잡고 회사에 들어가기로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서동희는 밤새 인하패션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서 집에 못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 오네요. 그래서 힘찬이를 부탁한다고 장현석에게 전화를 합니다. 안심을 하게 된 서동희는 열심히 백승주를 도와 작업을 하는데요. 백승주도 서동희 실력에 상당히 놀란 눈치더라고요. 알고 보니 장현석한테 작은아버지가 전화를 이미 했었더라고요. 돈을 부탁하러 와도 절대 주지 말라고 미리 말을 해놨던 겁니다. 그래서 장현석이 강차열에게 회사로 들어가서 일해보라고 한 상황이었네요. 사실 이게 강차열의 미래를 위해서 아버지의 회사를 위해서 좋은 선택인 겁니다. 작은아버지가 운영하고는 있지만 돌아가신 강차열의 아버지는 강차열이 맡아서 회사를 운영하길 바랐을 겁니다. 반면 서동희 고모네 집은 분위기가 안 좋더라고요. 고모가 여전히 서동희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8년 전에 서동희가 장현석을 만났으니 다행이지 정말 혼자서 힘찬이까지 챙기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고모도 그 생각에 동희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앞서나 봅니다. 동희는 결국 옷을 다 만들어 성공하게 되는데요. 백승주가 너무 고맙다면서 50을 건네더라고요. 이 둘은 서재석의 아내라는 사실을, 서재석의 동생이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릅니다. 언젠가는 서로가 누군지 모든 진실을 알게 되겠죠. 백승주는 아직 강차열이 결혼하지 못했단 걸 엄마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강차열은 결국 회사로 들어가기로 결심을 하게 되고요. 가족들 앞에서 딱 1년만 회사에 있겠다고 말하니 작은 어머니랑 사촌형의 표정이 좋지 않네요. 디자인팀의 인원이 부족하니까 거기로 강차열이 들어가게 된답니다. 백승주가 팀장으로 있으니 둘이 몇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네요. 강차열은 동희랑 이어져야 하는데 백승주가 강차열에게 들이댈까 걱정됩니다. 한편 고모는 열심히 동희를 찾아다니게 되는데요. 쉽게 동희를 만나지는 못합니다. 근데 고모는 결국 힘찬이와 마주치게 되네요. 이어 동희랑도 만나게 되는데요. 고모나 동희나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라도 다시 만나게 되어 다행입니다. 동희가 힘찬이와 함께 고모 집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 같이 한 가족으로 살게 되면서 안정도 찾고 앞으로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갈 겁니다.
인하패션에서는 인턴을 뽑고 있는데 서동희가 왔으면 하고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동희가 회사에 다니기 시작하면 이제 힘찬이도 고모집에서 챙겨주면 됩니다. 백승주는 강성욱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면서 서로 호감을 나누게 되고요. 이렇게 서서히 4명이 한 회사에 모이면서 본격적으로 전개가 되겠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